안녕하세요. 저는 NC 다이노스 투수 이재학입니다. 이것은 저의 이야기입니다. 초등학교나 더 어릴 때 같은 경우는 장난기도 정말 많았고 좀 그랬는데, 중학교 가면서 좀 사춘기 지나면서 <laughs> 좀 많이 좀 소심해져서 성격이 많이 소심해지는 아이로 좀 바뀌었던 것 같아요. 음식 같은 경우는 당연히 고기를 좋아했었고, 고기 중에서도 저는 삼겹살이나 돼지갈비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그런 걸 어릴 때 많이 즐겨 먹었던 것 같아요. 저는 야구하기 전에도 운동 자체를 너무 좋아해, 스포츠 자체를 좋아해서 뭐 축구, 농구, 그리고 또 아버지께서 볼링을 하셔가지고 또 어릴 때 볼링도 많이 치고 해서 다른 스포츠들도 즐겨 하다가 그, 그 순간에 야구가 제일 재밌어서 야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모르겠어요. 평균 그런 거 없이 그냥 한 번씩 재미로 가서 치는데, 그래도 한 치면은 마음 먹고 치면 한, 한 백사, 백삼십, 사십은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초등학교 때는 그때도, 그때는 몰랐는데 좀 크고 보니까 좀 대범하게 좀 못했던 것 같아요. 플레이나 이런 걸 할 때 조금 실수 한 번 하면은 기죽을 때도 좀 많았던 것 같고, 그게 또 중학교 가면서도 계속 느꼈는데 쉽게 뭐 바뀌지는 않더라고요. 아, 원래 초등학교 때는 이제 오버 투수랑 또 유격수랑 이렇게 했었는데, 중학교 가면서 이제 중학교 감독님 권유로 사이드 투수를 시작하게 되었었습니다. 팀은 없었고, 어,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모르겠는데 이제 고등학교 때 좋아하게 된 선수는 아무래도 사이드다 보니까 그때 또 제가 <laughs> 대구에 있다 보니까 삼성에 있는 권오준 선배님을 좀 좋아했어가지고 좀 따라한 적도 많았었고, 학교 와서 또 한 번씩 가르쳐 준 적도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좀 배워서 또 하고 했었습니다. 특별히 이거를 했다 저걸 했다 보다는 뭘 해도 무조건 포기 안 하고 그냥 끝까지 하려고 했었고요. 좀 많이 하려고 했었고, 힘든 거 있으면 일부러 더, 더 했고, 이제 하기 싫은 거 있으면 좀 더 했고, 그냥 무조건 참으면서 막 했던 것 같아요. 어릴 때. 어떻게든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프로 선수가 되고 싶은 마음이 커가지고 힘들고 하기 싫고 하는 거를 해야 나중에 더 좋은 선수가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오히려 더 힘든 거, 또 하기 싫은 거를 더 참고 했던 것 같아요.
하기 싫었던 훈련이라는 것보다는 힘든 것들이 있어요. 정- 이제 런닝이라 됐다든지 내가 너무 몸이 피곤해서 정말 못하겠을 때라든지 그렇게 정말 힘들 때 여기서 지면은 나는 성공 못한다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어가지고 그럴 때마다 제가 목표 해놓, 해두고 있는 것들은 포기 안 하고 그냥 끝까지 다 하고 훈련을 마무리하고 했, 했었습니다. 공부를 해본 기억이 <laughs> 초등학교 때까지밖에 없어가지고 공부는 좀 어려워서 좋아했던 과목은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체육, <laughs> 체육 그 정도? 어릴 적부터 좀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어, 초등학교 때도 그렇고 중학교 때도 그렇고 야구하고 또는 또 쉬는 날 되고 하면은 친구들이랑 게임하러 뭐 피씨방 <laughs> 간다든지 그런 기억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 본사 게임이라 가지고 <laughs> 저희 본사 게임을 스트레스 받고 할 때도 있어서 취미생활로 제가 딴 걸 다른 걸 하는 게 없- 크게 없어서 그리고 이제 스타크래프트라든지 뭐 스타크래프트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야구나 열심히 하라고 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야구부터 더 잘해보겠습니다. 면허증을 따려 했던 것 같아요. 잘 기억 안 나는데요. 차도 못 살 거면서 일단 <laughs> 면허증부터 따려고 했던 기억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닌데 이십 대 초반에는 대학교 애들이 좀 미팅하고 이런 게 좀 많이 <laughs> 부러워, 부러웠었어요. 그런 걸 한 번도 못 해보고 또 대학생활 자체를 못 해봐서 그런 부분은 조금 부러, 부러웠던 것 같아요. 계약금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님들 빚이 있거나 하는 걸 조금 갚았던 것 같고 거기서 이제 조금 남은 걸로 이제 서울팀에 처음 가다 보니까 집을 구해야 돼가지고 보증금으로 조금 썼던 것 같습니다. 좋은 기억보다는 그 시절에는 좀 야구도 좀 생각대로 좀 안 되기도 했었고 좀 힘들었던 기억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뭐 금전적이나 정신적이나 뭐 야구적인 부분도 그렇고 서울에 또 혼자 올라가 있다 보니까 좀 더 힘든 부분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서울 가면은 어 이제 잠실, 잠실 본동이었는데 지나가면은 어 저기 내가 살았던 집인데 많이 바뀌었구나라는 아 옛날 생각 조금씩 떠오르고 했던 기억은 있어요. 제가 산 것 중에서 가장 비싼 건 아무래도 차, 차가 <laughs> 제일 비싼 거, 비싼 거죠. 그때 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해가지고 제가 모은 돈으로 내 차 한번 좀 그냥 사자 싶어서 또 그, 그 차로 또 프로포즈도 해가지고 좀 기억에 남습니다. 차 처음 받자마자 프로포즈 해가지고 <laughs> 프로포즈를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좀 정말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보다 보다가 자동차 트렁크로 <laughs> 하는 프로포즈가 있더라고요. 예쁘게. 그래서 그걸 좀 따라 했었습니다. 게임하고 또 집에서 드라마나 영화 보는 거 좋아하고, 결혼 전에도 집에서 티비 보거나 그냥 게임하거나 이런 걸 좋아했었고, 결혼하고도 한 번씩 그냥 외출을 하긴 하는데 집에서 재밌는 거 볼 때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최근에는 당연히 사랑의 불시착이 장난 아니었거든요. 보면서 살짝 눈물도 <laughs> 좀 흘리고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제일 가깝게 기억나는 건 사랑의 불시착이 제일 기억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가장으로서는 이제 한 가정을 또 책임져야 되는 사람이니까 야구도 잘하고 또 와이프나 또 애들한테 잘해서 좋은 아빠, 좋은 남편이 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애들이 태어나기 전에는 잘 몰랐었는데 또 태어나고 나니까 또 책임감도 더해지고, 어, 애들이 나중에 좀 보고 배울 수 있는, 좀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아버지가 되고 싶은 마음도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프가 항상, 어, 지금 옆에서 좀 많이 애들도 보고 뭐 하느라 힘들 텐데 옆에서 항상 같이 있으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가정을 만들고 싶습니다. 딸이랑 닮았는지 아들이랑 닮았는지 조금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딸이 저를 좀 많이 닮긴 해가지고 딸 쪽인 것 같기도 하고 딸을 조금 더 닮은 것 같습니다. 아, 와이프를 좀 닮았으면 했는데 <laughs> 저를 닮아서 조금 미안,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귀엽긴 해요. 근데 엄청 귀여워요. 지금 애들도 이제 너무 어려서 키우느라 힘들 텐데 잘 키워줘서 고맙고, 또 옆에서 내가 시합 있거나 하면은 힘낼 수 있게 또 덜 피곤하게 도와줘서 고맙고, 항상 고맙고 사랑한 마음이 제일 큽니다. 사랑해요.
어, 어릴 때는 프로 선수가 돼서 뭐 어떻게 되고 싶다라는 상상을 크게 못하고 그냥 난 무조건 프로 선수가 될 거야 라는 생각만 해가지고 그 생각만으로 그냥 열심히 했었고, 지금 프로 선수가 돼서는 초반에 좀 좋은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제 생각에는 뒤에는 조금 아쉬운 모습도 좀 많아가지고 항상, 항상 보완하려고 하고 있고 항상 단점을 보완하려고 하고 그냥 항상 계속 지금도 계속 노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체인지업 반대 계열인데 커터랑 슬라이더를 정말 잘 던지고 <laughs> 싶습니다. 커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타자들이 항상 말하던데 후랭코프 선수가 커터가 정말 좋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커터를 <laughs> 던지고 싶은 마음이 컸었고, 근데 어떻게 접할 기회는 없었었고, 슬라이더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부터 좀 기아의 윤석민 선수 보면서 슬라이더를 저 선수처럼 던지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아직까지도 풀리지 않는 숙제이기는 합니다. 불안할 때도 있긴 한데 좀 더 안정감 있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좀 야수들이나 스태프나 봤을 때 좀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선발 투수가 되고 싶은 마음입니다. 제가 장난을 좀 많이, 많이 치고 조금 장난을 칠 때도 이제 좀 속이는 걸 좀 많이 <laughs> 하거든요. 그래서 좀 양치기 소년이 되지 않았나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하면 좀 안 믿어요, 이제. 그래서 좀, 아, 장난을 좀 그만, 그만할까라는 <laughs> 생각도 하고 있는데, 생각을 하는데 잘 안, 안, 안 돼요. 어, 아마추어 때는 이제 그런 걸 느껴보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전혀 알지도 못했고 무조건 그냥 야구만 잘해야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근데 이제 프로 선수가 되고 보니 이제 팬들이 있어야 저희 선수들도 있는 거니까 그런 소중함을 느끼고, 일단은 플레이를 잘하는 게 제일 우선적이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팬 서비스나 이런 부분들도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야구를 잘하고 팬 서비스도 잘하면 이제 팬분들도 항상 좋은 기억만 있지 않을까. 어, 우승은 아직 해보지 못해서 못 느끼겠지만 승리라는 자체는 이제 팀이 이기면은 일단 제일 좋고요. 그리고 팀이 이기는 와중에도 제가 또 승리하면은 그 승리는 이제 저 혼자 또 팀원들만 느끼는 게 아니라 이제 뒤에서 모든 뭐 스태프들 또, 또 크게 보면 팬분들까지 다 일 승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승 자체는 일 승 일 승 안 소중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소중한 것 같고 항상 이겨야 되는 거니까 많은 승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런 거를 크게 생각해 보지는 않았는데 지금 이제 질문을 받아서 잠깐 생각해 보면 아무래도 선발 투수를 계속 하고 있다 보니 백 승을 한번 달성, 달성하고 싶습니다. 일단 야구 선수로서 이재학도 있지만 그냥 팬분들이나 야구를 아는 분들이 이재학이란 이름을 들으면 아, NC 다이노스 선발 투수라는 기억? 그런 기억으로 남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